영상을 찾아봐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요, 곧 있을 시험을 대비해서 요양보호사 기출 문제집 3탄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탄, 2탄 공부를 하시지 않으신 우리 선생님들은 아래 주소 링크 달아두겠습니다. 참조하셔서 공부 꼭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21번 문제입니다. 소변을 보고 싶다고 느끼자마자 바로 소변이 나오는 것은? 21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죠. 문제의 정답은 2번입니다. 절박성 요실금입니다. 22번 문제입니다. 안압의 상승으로 시신경이 손상되어 시력이 점차 약해지는 질환은? 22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문제의 정답은 3번입니다. 녹내장입니다. 23번 문제입니다. 뇌졸중의 증상으로 잘못된 것은? 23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문제의 정답은 5번입니다. 24번 문제입니다. 당뇨병 대상자의 식사 관리 방법으로 옳은 것은? 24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죠. 문제의 정답은 2번입니다. 복합 당질의 식품을 선택한다 입니다. 25번 문제입니다. 노인에게 영양 문제가 발생하는 요인으로 잘못된 것은?
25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의 정답은 3번입니다. 26번 문제입니다. 노인이 운동을 꺼려하는 요인으로 옳은 것은? 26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문제의 정답은 5번입니다. 운동에 대한 두려움이다. 그죠? 27번 문제입니다. 노인의 약물 복용 방법으로 옳은 것은? 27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의 정답은 2번입니다. 약을 자몽주스와 함께 복용하면 고혈압의 부작용이 증가한다 입니다. 28번 문제입니다. 숙면을 돕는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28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문제의 정답은 5번입니다. 29번 문제입니다. 소뇌에 뇌졸중이 발생하였을 때 술 취한 사람처럼 비틀거리고 한쪽으로 자꾸 쓰러지려 하고 물건을 잡으려고 할 때 정확하게 잡지 못하는 증상은? 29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의 정답은 3번입니다. 운동실조증입니다. 30번 문제입니다. 노인 대상자가 10년마다 추가로 받아야 하는 예방접종은?
30번 문제의 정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의 정답은 1번입니다. 디프테리아입니다. 자, 틀리신 분들은요, 표준교재 214페이지입니다. 네, 우리 선생님들 10문제 푸신다고 고생하셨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 우리 선생님들 계시다면요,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